와, 두근거려.
이거 근데 이거 색깔 비슷해요. 어, 제 티몬이 동생 색깔이랑 비슷해.
티몬이 동생이랑 색깔 비슷해.
응.
타조? 타조알?
다 좋아.
생명 없나? 숨구멍도 없네. <laughs>
응.
자, 이거는 바로바로 거위 알이에요. 거위 알.
거기 알지, 거기.
그래서 이 거, 와, 겁나 크다, 거위 알.
우와.
깨졌나 안 깨졌나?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와, 차갑다.
응.
괜찮나?
차, 어, 근데 차가울 수밖에 없지 않나?
안 얼기만 하면 된다 했어.
어.
여러분들 이거는 티몬이 동생 거위알이에요.
살아있어.
유정란이에요, 유정란.
살아있어, 살아있어. 응, 살아있어.
살아있대, 살아있대. 팀, 지금 강태가 귀, 귀로 소리 들었는데 살아있대요.
응. 이게 깨트리면 이제 진짜 나 범죄자 되는 거야.
응. 맞아. 이 지금 생명이에요.
응.
근데 거위 부화가 왜 열한 개냐면 제가 거위를 한 두 마리만 태어나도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얘네들이 부화율이 되게 힘들대요. 떨어진대요.
응. 앞으로 가.
그래서 저는 초짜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로 가. 너, 네, 네 동생 네가 이거 없애버려. 참이야?
거위는 엄마 알아본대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태어나고 하루에서 삼 일 정도 엄마랑 계속 바-, 맘마 주고 하면은 여기 농장 주인분들이.
우와, 누가 그러셨어? 우와, 이거 봐봐.
우와, 겁나 길어.
이거 길어.
우와.
얘는 제일 큰 애야.
아.
동생 다 왔어요.
와, 짜잔! 티몬이 동생 왔어요.
계란 아니고요.
네, 티몬이 이제 찬밥 신세 됐고요.
응. 이, 응, 응, 응.
티몬이 이제 막내 아니야.
자, 티몬이 날개 달아.
개빡침.
어이구, 진짜 성격, 성격, 성격.
<laughs> 개빡침, 개빡침.
저 봐, 이거 며칠 닭도리 먹더니만 성격이 변했어, 이게.
동생한테.
티몬아, 동생한테 인사해.
거위 새끼도 병아리처럼 노란색인가요?
안 돼.
얘네들은 노란색이에요. 어머, 어머.
응. 냄새 맡아. 네.
잠시만요. 우리 막내, 막내랑 막내끼리 교감.
응. 응. 냄새만 맡아. 안 돼.
긁지마, 긁지마.
긁지 마.
동생 아파.
너 긁으면 너 동생 가.
동생 소중해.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밝혔잖아.
어이구. <laughs> 다쳤어. 다쳤어.
아, 이상한 새끼들 정말. 어, 정신 사나워.
어, 정신. 얘가 제일 이쁘다. 얘가 어떤 애가 궁금하다.
얘는, 얘네 우리 이름 적어놓을까?
응.
여러분도 얘네 이름 적어놓을까?
어, 그래.
어.
적어놓자.
여러분도 얘네 이름 정해요.
어, 자, 어, 내가 이렇게 좀 길쭉.
살살.
음,
이게 뭐야?
음, 음.
길쭉.
됐어, 됐어.
길쭉?
길쭉이 적었어요.
아, 졸라 귀여워.
음. 길쭉이 누가 꼴뚜기라 했어요?
그리고 꼴뚜기라고 누가 했어요?
네.
그리고 태명입니다.
태명이에요, 태명.
아, 비켜주세요.
네.
어, 티몬이, 티몬이, 티몬.
아, 티몬, 너 동생이야.
티몬아 이제 오 번 점박이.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아, 점박이, 점박이,
얘 점박이. 오 번님, 한나님 점박이 갈게요.
점박이.
점, 점박.
음.
태명이에요. 이거 이름 지어주신 분들 적어놓자.
한, 음, 음.
한나.
잠시만요. 제 채팅창이 많아가지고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욕심내지 말아요.
음,
화송송 갈뚝뚝. 어딨어?
음.
갈, 갈만 적어도 그래. 티엇, 티엇. 됐어. 그만 적어도 될 것 같아.
저기 여러분들 이제 자기 이름 적었으니까 잘 관리하세요.
네. 기도하세요. 하루 한 번씩.
하양이
왜 이리 귀엽지? 이름 적고 있는 것도 귀엽고 이름 적고. <laughs> 응.
C H O
초안, 초안님인가? 맞지? 응.
모르겠어요. 저 영어 못 읽어요. 십일 번 따롱찌롱님 막둥이.
십일 번에 막둥이. 응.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얘네들 수명 오십 년이에요.
막둥이. 어, 너무 귀엽다. 막둥이.
응.
이 따롱.
삼십 년, 오십 년이에요. 오십 년, 사오십 년.
사십, 오십 년이에요.
<laughs>
자신 있으신 분 드림.
응. 지배자 도마도.
지배자. 도, 저도 도마도 좋아해요.
지배자.
지배자 멋있죠?
응, 지배자.
지배자.
어.
자, 여러분들 애들 이름 다 지었어요.
됐다. 응.
얘들아 건강하게 태어나 한마디씩 해주세요. 더리게리 사랑해. <laughs> 라떼야 쑥쑥 커라.
<laughs> 도리개리 사랑해. 라떼야 쑥쑥하라. 도리개리.
아, 웃기네.
응.
짝짝짝 송송아 태어나기만 하자.
<laughs> 송송이 어딨어?
<laughs> 파송송.
<laughs>
<laughs> 겁나 웃겨.
어. 이거는 촌딱.
강태테라. 아, 촌딱.
응.
촌, 촌딱 애들 얘네 길쭉이.
응. 촌딱.
촌딱. 저희가 가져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다 태명이에요.
<laughs> 태어나면 저희 알아서 질 거예요.
<laughs> 뭐지 뭐지 뭐지.
<laughs> 어, 멋져. 일로 와, 일로 와. 얼굴 빼.
어.
어, 초아야 조심해. 초아랜데. 하양이 조심해.
아, 하양이 하양이야.
하양이. 하양이 조심해.
어, 잠시만요, 잠시만.
라떼 잘 들어가.
예, 잠시만요, 천천히, 천천히.
티동이 들어간다.
잠시만요.
더리길이 여기 있어요.
어, 치워, 치워주세요, 이거. 천천히, 똥, 똥이.
철철철. 똥이, 하양이.
하양이 같이 있고요.
얘는 점박이, 오공이, 오공이,
점박이, 오공이, 그리고, 오, 뜨겁다. 뿌동이, 막둥이,
뽀동이, 뽀동이, 막동이,
음, 티동이, 라떼.
티동이, 라떼. 자, 이렇게.
오, 뜨겁다잉. 이제 다시 전화를 할게요, 사장님한테.
그리고 좌천된 티몬이. 야, 너 시끄럽다. 준양님, 이거 거의요.
네.
지금 열한 알 넣었거든요. 근데 오십, 육십 퍼센트 성공하면 대박이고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성공 못하는 경우도 있대요.
네.
앞으로 영상 기대되네요. 그쵸? 제발 애들 태어났으면 좋겠다. 두 마리라도.
팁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네.
팁은 이거를 하루에 한 번 아침이나 저녁에 반 바퀴씩 굴려줘야 된대요.
네. 네. 반 바퀴씩.
이것만 해도 오 퍼센트가 네, 높아진대요.
어.
일주일 뒤에 다시 연락을 해서 그때는 이제 이게 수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려주시겠대요.
음, 음.
감별법을.
검난하는 방법이라고 있대요. 알을 어떻게 후레쉬로 세워가지고 보면은 핏줄이 보인대요.
음.
그럼 걔네들은 아, 이제 좀 생명이 살아가고 있다. 이제 뭐 일 주차, 이 주차 이런 느낌이고, 만약에 그런 핏줄이 없이 아무 텅 비었다.
음. 음.
그러면 잔인하게 말하자면 계란 후라이를 해 먹어도 되고 삶아서 뭐 해도 되지만 저희는 묻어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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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에 일주일 뒤에 살아남은 친구들이 오십 퍼센트 확률을 태어난대요.
네. 네. 아, 일주일 동안.
네, 제가 혹시나 하고 이 열한 마리가 다 태어나서 이렇게 혹시, 어, 축구선수처럼 꾸밀 수 있냐 여쭤봤거든요.
응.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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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열한 마리가 다 백 퍼센트 태어날 수 있냐.
네. 제로!
어.
제로라고 하셨어요. 제로.
아, 절대 없대요.
네, 제로, 제로.
일단 유정란이 먼저다, 송송아.
<laughs>
<laughs> 겁나 웃겨.
뭐라고 하셨어?
일단 유정란이 먼저다, 송송아. 그러니까 유정란 되는 게 먼저라고.
아. 네, 일단 여기에 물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하나 담아야 돼요.
아. 아, 이렇게 팔십, 구십을 담아야 되고.
어, 먹는 거 아니고 이거를 이제 또 들어가야 돼요.
먹게 해주면 안 돼요? 아, 네.
얘네들 물이에요.
그 이 티몬은 어떻게 고정하냐? 발가락 이렇게 딱 밟아요. 그럼 이게 끝이야.
음, 그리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밟고 티몬이 뭐 할 때 이렇게 밟고 있어, 저희가.
음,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게 다음날 아침에 돼서 확인을 하래요.
이렇게 놓고. 네.
여기 습도가 어, 오십에서 칠십 도가 돼야 된대요.
네. 네.
오십에서 칠십이 안 된다.
네.
그러면 이 남은 한 통이에서 반을 채워주고, 그리고 반대로 높잖아?
아.
높으면 이거 반 칸을 줄여줘야 된대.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게 다 증발되기까지는 일주일 시간이 걸리는데 그 전에 갈아주지 말래.
어. 어.
왜냐하면 갈아 다시 데워야 되기 때문에 그 온도차가 또 심하대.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 뒤에 증발했을 때 다 증발했을 때 다시 채워주고.
아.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일주일 다시 연락을 해야 되니까 다시 알려주시겠대.
네네.
되게 친절하셨어요. 다 알려주시고.
네, 되게 다 친절하셨대요.
음, 음. 그리고 이거 얘네들은 이제 여러분 손에 달렸습니다. 이제.
음. 아, 여러분 손에 달렸대요.
네, 네, 시청자분 손에 달렸어요.
그 댓글 한 번씩 읽을게요.
네.
테라님 예쁜 얼굴도 보여주세요.
네.
죄송한데 아까 읽었는데 또 읽었어요. 그리고 간마미님이 되게 큰 거 하나 거셨네.
네.
열 마리 태어난다에 후원 천만 원, 후원 천만 원 가자 이랬거든요.
응. 응, 네.
저희 한번 오늘 사기 한번 쳐봐요.
<laughs> 네. 이제,
진짜 인큐베이터다.
응.